안녕하세요. 치앙마이에 살고 있는 Eugene입니다. 오늘은 창프악 시장, 그 이 시장 위치는 구글핀으로 남겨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물가는 어떻게 되는지 오늘 살짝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지금 창프악 시장 전경이고요. 여기는 지금 현지 시간으로 새벽 다섯 시고요. 새벽에 한 다섯 시 조금 이전부터 해가지고 오전에 한 여덟 시 반 정도, 그 정도까지 운영되는 시장입니다. 여기는 물가가 좀 싼 편이라서 현지인들이 아침에 장을 보러 많이 오고요. 여기보다 조금 물가가 비싼 데는 나중에 다시 한번 소개를 해드릴 건데 탄인 마켓이라는 데가 있거든요. 탄인 마켓은 낮에도 하는 데인데 거기는 여기보다는 물가가 조금 더 비쌉니다. 그리고 탄인 마켓보다 조금 더 비싼 데가 일반적으로 우리가 갈 수 있는 탑스 마켓이라든지 림핑 마켓이라든지 그런 마켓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반적인 야채류뿐만 아니라 고기류, 고기들도 여기다 팔고요. 고기 물가 알아볼게요.
อันไหนซี่โครงอะเห รอ หรือว่า สามชั้นสามชั้นกิโล
อันนี้ หนึ่งกิโล สามชั้น หนึ่งร้อยแปดสิบ 아, หนึ่งกิโลหนึ่งร้อยแปดสิบ 아, 이게 그 제가 보니까 수육해 먹어도 맛있을 것 같은 그런 거거든요.
แล้วก็เอา
이것도 일 킬로그램에 백칠십, 일 킬로그램에 백칠십 바트면 한국 돈으로 한 육천오백 원, 칠천 원 정도 하겠네요. 물가에 대해서 제가 싸다 비싸다 그런 얘기는 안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장을 보실 때 한국에서도 재래시장에서 장을 보시는 분이 있고요. 아니면 신세계 백화점에서 장을 보시는 분도 있고 뭐 마트에서 장을 보시는 분도 있고 다 다르기 때문에 여기 있는 물가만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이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고기는 지금 말씀드린 대로 이런 삼겹살 두꺼운 것도 일 킬로그램에 뭐 한 한국 돈으로 한 육, 칠천 원 정도, 수육하기 좋은 이런 고기들 있죠. 킬로당 한 육, 칠천 원 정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다진 고기도 일 킬로그램당 백칠십 바트입니다. 한국 돈으로 한 칠천 몇백 원 정도 되겠네요. 갈비살도 비슷합니다. 돼지갈비도 이거 일 킬로그램에 백팔십 바트 한다라고 하니까 거의 돼지고기는 일 킬로그램당 한 백칠십에서 백팔십 바트 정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보면 돼지 비계하고 껍질도 팔고요. 다 있습니다. 껍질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게 손질하기가 좀 힘든데 사서 뭐 집에서 드시기는 조금 힘드실 것 같은데 아무튼 다 팝니다. 계란은 여기 지금 이게 사십 바트라고 돼 있거든요. 지금 보니까 한 열 개 정도 들어있는 것 같아요. 열 개 든 게 사십 바트니까 한국 돈으로 천오백 원 정도 되겠습니다. 이게 계란 한 판을 사게 되면 계란 한 판은 지금 여기는 가격이 안 나와 있는데 그 편의점 있잖아요. 그 세븐일레븐이나 아니면 로터스 같은 마켓에 가면, 빅시 같은 조그만 마켓에 가면 요거 한 백삼십 바트 정도 하거든요. 그러면 계란 한 판에 한국 기준으로 어, 오천오백 원에서 육천 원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겠네요.
바나나는 지금 보면 이게 작은 거는 십 바트, 이거는 십오 바트에 팔고 있고요. 이게 이렇게 짧은 게 야생 바나나입니다. 그리고 한국에 드시는 것처럼 긴 거 있잖아요. 그거는 품종이 조금 개량이 된 거래요. 근데 제가 먹어보니까 긴 거보다는 이 짧은 야생 바나나가 먹어보면 당도도 높고 더 맛있거든요. 그래서 현지 물가는 요 정도 된다는 거, 십 바트, 한 십오 바트면 사고요. 여러분이 만약에 그 콘도에 사시거나 할 때 그 앞에 있는 과일 소매점에서 사게 되면 요거 한, 한 시-, 이, 예를 들면 이게 십오 바트, 이게 이십 바트 정도까지 올라갈 거예요. 여기는 앙운이라고 하는데요. 포도는 지금 일 킬로그램에 이 포도가 백십 바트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 킬로그램에 한국 돈으로 한 사천, 사천 원 정도, 사천 몇백 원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겠네요. 근데 요거보다 조금 크기가 작은 것들은 킬로당 구십 바트입니다. 그러면 한국 돈으로 한 삼천오백 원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겠네요. 그리고 지금 사과는 이렇게 돼 있고요. 삼룩 하시밭 해가지고 세 개에 오십 바트, 한국 돈으로 세 개에 한 천구백 원 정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물어보니까 대부분 이 사과들은 중국에서 넘어온 게 많습니다. 아침에 제가 보면은 현지 사람들이 아침 식사를 막 만들기보다는 사 드시는 분들도 많거든요. 지금 보시면 아침 식사를 그냥 사가지고 간단하게 먹을 수 있게 준비되어 있는 도시락이 이렇게 종류별로 돼 있고요. 여기 도시락 하나가 이십오 바트 돼 있죠. 이십오 바트니까 한국 돈으로 보면 한 천 원 조금 안 되는 겁니다. 그리고 보통 태국 사람들이 밥도 그냥, 어, 사 먹는 경우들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면 두 가지 종류가 준비가 돼 있잖아요. 그래서 카오니아오라고 해가 찹쌀밥이 있고요. 카오스와이라고 해가 그냥 밥이 있거든요. 그거를 십 바트, 십오 바트 막 이렇게 팝니다. 아마 지금 한 주먹만, 요 정도 주먹만한 크기가 한 십 바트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러면 한 주먹에 한국 돈으로 한 삼백구십 원에서 사백 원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거는 쏨땀이랑 뭐 그런 그 태국 요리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이렇게 담아놨는데 한 봉지에 크기가 지금 보면은 손바닥보다 조금 크죠. 이렇게 해서 이런 건 한 봉지에 보통 이십 바트입니다. 이것도 이십 바트, 요것도 이십 바트고요. 요게 지금 쏨땀처럼 보이는데 요것도 이십 바트입니다. 그러면 이십 바트면 한국 돈으로 한 팔백 원 정도 되는 거죠. 여기 용과는 일 킬로그램에 삼십 바트니까 일 킬로그램 하면 보통 두 알에서 세 알 정도 딱 들어가거든요. 그렇게 해서 한국 돈으로 천이백 원 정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는 땡모, 그러니까 수박은 킬로당 이십팔 바트 정도입니다. 그 무앙마이 시장이 이십 바트에서 이십오 바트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아침에, 아침에 새벽 시장에 여기 오실 수 있으면 굳이 이제 낮이나 저녁에 무앙마이 시장 가실 필요 없이 여기서도 어느 정도는 저렴하게 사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킬로를 재봤는데 지금 요거 있죠. 지금 요 정도 사이즈가 팔십사 바트, 한국 돈으로 사팔, 삼십, 한 삼천이백 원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겠네요.
멜론도 파는데 멜론은 킬로당 사십 바트입니다. 이게 로터스 가면은 킬로당 팔십 바트 하거든요. 하나에 제가 볼 때 팔십 바트에서 백 바트 정도 할 것 같거든요. 그러면 한국 돈으로 이게 멜론 한 알에 한 사천 원 정도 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게 로터스로 가면 두 배로 가격이 올라갑니다. 망고 가격은 이십 바트, 킬로당 이십 바트에서 어, 킬로당 삼십 바트 정도 하고요. 그리고 태국에도 귤이 있거든요. 한국으로 치면은 귤이 있는데 귤은 킬로당 삼십오 바트, 사십 바트, 오십 바트 막 올라가는데 상태에 따라 다르고요. 그리고 태국 귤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 안에 씨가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씨를 조금 뱉어내고 드셔야 된다는 거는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시장에서 람부탄은 킬로당 사십오 바트고요. 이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이게 롱간이라는 건데 한국에서 못 드신 분들도 있을 건데 이제 롱간 주스라는 게 또 있거든요. 그렇게 접하신 분들도 있을 건데 롱간이라고 하는 이 과일은 킬로당 사십 바트고요. 안 드신 분들은, 안, 못 드셔본 분들은 한 번은 도전해 보시는 것도 뭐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샐러드하고 양상추, 상추, 그리고 배추하고 이런 과일들, 아, 이런 채소들도 많이 파는데요. 채소들 가격은 하나하나 다 알려드리진 않겠습니다. 이 재래시장에서 사면 가격 안 물어보고 사도 될 정도로 되게 저렴하거든요. 이게 배추도 있는데 배추가 그렇게 크진 않아요. 한국처럼 막 두껍진 않은데 한 요 정도 되고요. 요게 하나에 십오 바트니까 한국 돈으로 한 오백오십 원에서 육백 원 정도 하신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배추 사가지고 김치 담궈 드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근데 시장에 다 찾아보면 한국식으로 쓸 수 있는 재료들이 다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배추는 요 정도 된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닭들도 지금 잡아가지고 파는 것들이 이렇게 생닭들이 막 있거든요. 일 킬로당 구십 바트 정도 받으니까 일 킬로당 한국 돈으로 한 삼천오백 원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겠네요. 이게 지금 여기서 사면은 한국 사람들 기준으로는 약간 지저분해 보인다 이러실 수도 있는데 이게 마트랑 가격 차이는 좀 날 겁니다. 한국도 보면 이제 재래시장하고 마트하고 가격 차이가 좀 나긴 하잖아요. 근데 어, 재래시장보다 마트가 좀 더 싼 물건들도 있고요. 예를 들면 연어 같은 경우에는 얼려서 파는 게 이런 데는 살 수가 없고 마트에서 사야 되니까 또 마트에서 사는 경향도 있거든요. 참고해서 그래서 재래시장에서 물건을 사실지 마트에 가서 장을 보실지는 본인이 결정을 하시기 바랍니다. 토마토는 이게 한국의 큰 토마토하고 방울토마토 중간 정도 사이즈 정도 되는 게 이렇게 나오거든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렇게 손잡이가 지금 하나 있잖아요. 요렇게 전체 다 해가지고 이십 바트, 한국 돈으로 팔백 원 정도 하는 겁니다. 당근은 지금 다섯 개에 사십 바트거든요.
그러면 다섯 개 한국 돈으로 한 이천 원 정도 하는 겁니다. 가지는 지금 화면에 보시는 이 전체 다 해가지고 오십 바트거든요. 오십 바트면 한국 돈 이천 원 정도 하는 거고요. 요게 지금 야채 그 샤브샤브나 아니면은 그 이 요리할 때 쓰는 야채잖아요. 이 전부 다 해가지고 오십 바트니까 전부 다 해가지고 이천 원 정도 하겠네요. 마늘은 이렇게 돼 있고요. 특이한 점으로 이제 한국처럼 마늘을 까가지고 안 팔거든요. 왜냐하면 태국 사람들은 마늘을 이렇게 껍질이 좀 있는 상태에서 먹기 때문에 이렇게 해가지고 킬로당 백 바트, 그러니까 마늘 일 킬로에 한국 돈으로 한 사천 원 정도 하신다고 보시면 되고요. 만약에 깐 마늘을 사고 싶으시면 이건 대형마트에 가면 또 깐 마늘을 팝니다. 자, 이게 이제 창프악 게이트 바깥쪽 모습이고요. 요 길 건너편에 보면은 올드시티 해자를 건너가지고 창프악 게이트가 있습니다. 오늘은 창프악 게이트 앞에 있는 창프악 시장, 창프악 시장 안에 있는 시장 물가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이제 한 가지 말씀을 드리자면, 이제 태국에 와가지고 이렇게 생활을 하시다 보면 한국보다 워낙 물가가 싸고, 예를 들면 한국에서는 사실 오백 원, 천 원이 큰 돈이 아닌데 여기서는 어, 오백 원, 천 원, 이천 원으로 거의 밥 한 끼가 해결될 정도의 돈이다 보니까 여기서 지내시면서 오십 바트, 백 바트 가지고 너무 이렇게 좀 신경을 쓰신다 그래야 될까요? 그러신 분들도 좀 있거든요. 그러면 오히려 그냥 본인 정신 건강에 해로우니까 좀 비용에 대해서 조금은 과감하게 접근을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듭니다. 그런 부분에서 아무튼 이제, 어, 시장 물가를 알고 정말 이제 알뜰살뜰하게 잘 사는 건 좋은데 너무 이렇게 따지고 들다가 오히려 더 큰 걸 놓칠 수 있다는 거를 조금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